제가 최근에 그릇을 좀 많이 구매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 모아서 전부 다 한번 풀어볼게요. 일단 첫 번째는 제가 항상 갖고 싶어 하던 브랜드였거든요. 바로 코지타벨리니인데요. 이 브랜드는 보통 백화점 매장에 가면은 길게는 뭐 육 개월, 칠 개월도 기다렸다가 받는다고 해요. 진짜 갖고 싶은 네 가지 제품이 있거든요. 언젠가는 그거를 꼭 사야지 했었는데 그날 바로 구매할 수 있는 재고가 들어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운 좋게 웨이팅을 하지 않고 가져올 수 있었어요. 이게 주석이라는 소재인가? 그런데 광이 나면서 실버 색감이에요. 저는 원래 제일 작은 미니 사이즈를 구매할 생각이었어요. 근데 실제로 가서 보니까 이 중간 사이즈가 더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를 했어요. 두 번째는 아소토브라는 사이트에서 구매한 건데 이것도 제가 자주 구경하던 사이트였는데 이번에 새로 올라온 제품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해봤어요. 왜냐면 이렇게 한 손바닥 정도의 넓이이고 저는 주로 덮밥이나 라면 같은 거 먹을 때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거든요. 이런 베이지 색감에 바깥쪽에만 세로로 스트라이프가 이렇게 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. 너븐재는 매장이 이천에 있어요. 그래서 꼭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저번 주에 큰 맘을 먹고 이천에 한번 다녀왔거든요. 여러 개를 구매했어요. 하나씩 한번 풀어볼게요. 매장에 가니까 예쁜 게 너무 많더라고요. 제가 너븐재에 가면 가장 먼저 구매하고 싶었던 제품이 바로 이 플레이트인데요. 이렇게 깔끔한 원형 플레이트고 손으로 직접 빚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제품마다 다 형태가 조금씩 다르더라고요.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셔서 여러 개 꺼내주시고 그 중에서 골라왔어요. 요 정도 크기의 플레이트고 보통 여기에 베이글 같은 거 올려도 엄청 예쁘고 음식을 올렸을 때 되게 예쁘게 나오는 그런 접시예요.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진짜 잘 쓸 것 같은 그릇 중에 하나예요. 두 번째는 이렇게 작은 접시인데 뭔가 밑반찬 같은 거 조금씩 올리기도 되게 좋은 사이즈여서 구매를 했거든요. 베이지가 한 방울 섞인 그레이 같은 느낌이고 이것도 형태가 다 달라서 다 본 다음에 제일 예쁜 걸로 가지고 왔어요. 그 다음으로 이 제품은 작은 보울인데요. 이거는 주로 뭐 요거트라든지 아니면은 밥그릇으로도 사용하기가 좋을 것 같아서 이 제품을 구매했고, 그레이 점박이들이 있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다음은 면기를 가족 수대로 해서 여러 개 구매하려고 갔는데 디자인이 너무 많고 전부 다 마음에 드니까 결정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원래 다섯 개를 구매하려고 했는데 일단 다른 디자인으로 세 가지를 먼저 구매를 해봤거든요. 이렇게 생긴 디자인이고, 두 번째는 좀 더 넓고 높이가 낮은 디자인이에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 디자인은 그레이랑 베이지를 섞어 놓은 느낌이 나고 이것도 조금 더 넓은 형태의 그릇이에요. 국물을 많이 담는 국수나 이런 거 사용할 때 좋을 것 같고, 여기에 만둣국 같은 거 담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면기를 세 가지를 구매를 했어요. 이번에 구매한 그릇들은 제가 콜란샵에 갔을 때 보고 구매한 건데요. 총 세 가지를 구매를 했어요. 한번 풀어볼게요. 짠! 이 그릇들을 홈페이지에서 많이 구경했었거든요. 근데 우연히 콜란샵 간 날에 이 제품들이 있어서 구매를 했어요. 오발 플레이트인데 아이보리빛 컬러이고 무게감이 굉장히 가벼운 편이어서 좋았고, 특히 이게 뒷면이 진짜 예쁘거든요. 만들어진 날짜와 이렇게 서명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보이지는 않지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뭔가 음식을 담았을 때 굉장히 예뻐 보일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다음 제품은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를 했어요. 이거는 앞에 보여드린 오발 플레이트보다는 좀 그레이빛이에요. 이렇게 약간 깊이감이 조금 있는 거여서 또 이것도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거든요. 이거는 방금 보여드린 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예요. 뭔가 밑반찬 같은 거 올렸을 때 굉장히 유용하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뒤에 이렇게 서명이 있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 크기가 디저트 같은 거 놓기에도 좋고 해서 되게 자주자주 손이 갈 것 같은 그런 크기감이라서 이거를 정말 많이 쓸 것 같아요. 구매한 제품들 잘 사용해보고 제가 나중에 또 좋았던 점 한번 브이로그에서 올려볼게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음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른 일상 브이로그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